이천삼 년 초 노무현 전 대통령이 취임한 직후 참여정부 첫 총무비서관 최도술이 불법 대선자금 수수 혐의로 구속 기소가 되면서 개혁 이미지를 내세운 노무현 정권의 도덕성이 출범과 동시에 위기를 맞게 되었습니다. 이 사건은 당청 주도권 싸움과 계파 전쟁에서 밀리는 직접적 계기가 된 사건이었습니다. 대통령 측근이 무너지면서 그 반대쪽 세력이 주도권을 잡는 계기가 되었다는 점은 이재명 대통령 집권 초기 김병기 의원의 추락과 묘한 기시감이 든다는 것이죠. 이재명 정부 들어 여당에서는 친명, 비명, 최근에는 친명, 친정 등으로 갈라지는 계파 갈등, 최고위원 보궐선거와 지방선거, 총선을 둘러싼 공천 주도권 다툼이 점차 가열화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김병기의 추락과 그 책임론의 불길이 청와대와 이 대통령에게까지 번질 경우 어느 계파가 더 도덕적 우위를 보이고 그 결과로 공천권 정당성까지 선점할 것인가를 둘러싼 계파 전쟁의 트리거가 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런 점에서 공천헌금 파동은 정권 재창출파와 미래 권력이 현재 권력에게 은밀하게 쏜 어뢰라는 측면이 정확하게 밝혀져야 하고, 특히 김병기 강선우의 대화 녹취록이 어떤 경로를 통해 공개되었는지 확인이 필요하고 그 배후를 주목해 볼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공천헌금 의혹을 대하는 민주당 의원들의 방관과 보신주의의 태도에 관한 것도 문제입니다. 당시 노무현 대통령은 열린우리당을 앞세워 사 대 개혁 입법을 밀어붙였으나 야당의 반대보다 무서웠던 것은 내부의 자기 정치와 강경파의 선명성 경쟁으로 끝내 좌절을 맛보았다는 것입니다. 특히 백팔 명의 초선 의원들은 개혁에 대한 명분과 정당성을 외면한 채 백팔 번뇌라는 별명이 붙을 정도로 제각기 튀는 행보와 잘난 척으로 사 대 개혁을 말아먹는 주범으로 꼽혔습니다. 그런데 지금 민주당 의원들은 백팔 번뇌의 패기마저 없는 일종의 관리자에 머물러 있고 이재명 대통령의 개혁을 지지하는 척하지만 실제로는 올해 지방선거 등을 앞두고 제각각 공천과 자기 정치에 매몰되어 있습니다. 또한 이 대통령이 이혜훈 임명 같은 파격적 실용 노선을 걸을 때 이들은 개혁의 당위성을 설파하며 총대를 매기보다 당의 정체성이 흔들린다는 원론적 비판만 던지며 뒤로 빠진다는 겁니다. 대통령의 성공이 자신의 차기 입지를 좁힐까봐 적극적으로 돕지도 않으면서 겉으로는 개념 있는 정치인 이미지만 챙기는 형태입니다.
이혜훈 기획예산처 후보자 임명은 보수 세력 흔들기와 함께 내란 세력 추출을 내세우면서도 계파 논리에만 매몰되지 말라는 민주당 계파들을 향한 강력한 경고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선명성 문제에 관한 한 정청래 대표를 필두로 한 강경 노선은 지지층 결집에는 효과적이지만 실제 국정 성과를 내야 하는 행정부 입장에서는 오히려 짐이 될 수도 있습니다. 정청래 계파들이 개혁에 관해 흑묘 흑묘론만 설파할 경우 이는 중도 확장 개혁과 성공에 심대한 장애물이 될 수 있습니다. 결국 이재명 개혁이 성공하려면 여당 의원들이 자기 정치를 내려놓고 이 대통령의 통합과 개혁 전선에 조건 없이 뛰어들어야 합니다. 이재명 개혁은 진보의 실험이 아니라 국가 생존 전략이라는 점에서 반드시 성공시켜야 하는 절체절명의 과제입니다. 이번 개혁은 단순히 이재명 대통령의 성공이 아니라 국가 주도 세력 재편과 정치개혁을 위해 우리가 반드시 해내야 하는 미래 세대를 위한 생존의 토대이기도 합니다.